수수께끼의 마스크,
에우제비
압도적인 실력, 정체를 알 수 없는 흥행 보증수표, 킹리어의 도전이 시작된다.
저는 뭐 피파를 좀 즐겨하고 개인 방송 같은 거 좀 많이 보고 하는 그냥 일반적인 유저입니다. 뭐 별로 잘하지도 않는데 방제 앞에다가 다 프로라고 적어놓고 그게 좀 보기가 좀 싫어가지고. 근데 이제는 도저히 참다 참다 못 참겠어서 제가 발벗고 나섰습니다.
킹리어의 블랙노트는 한 사람을 가리키고 있다.
블랙리스트가 저는 쫙 리스트가 있죠. 그 블랙리스트 첫 번째는 신보석입니다.
신보석은 어떻게 킹리어의 표적이 된 것일까?
팀 888이라고 이번에 대회 나가서 아쉽게 떨어진 팀 있는데 그 팀 팬이거든요. 근데 신보석 선수인지 해설인지 뭐 유튜버인지 모르겠는데 그 팀을 좀 많이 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기는 대회도 팀원 없어서인지 뭔지 나오지도 못했는데 왜까지? 약간 이런 생각에.
그 팀의 그 팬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 해설자로서 평가를 했을 뿐이에요. 뭐 실제로 좀 검증을 받아야 되는 예선조였어요. 너무 쉽게 통과했고 조별 운이 너무 좋았고 검증을 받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기가 막히게 조별 예선 가자말자 광탈했죠. 못한다라고 했는데 못했어요. 평가죠, 평가.
마치 서로를 알고 있는 것 같은 두 남자. 하지만 가면을 사이에 두고 두 남자는 절벽 끝 싸움을 시작한다.
여러분들의 분노와 그런 화가 쌓여서 만들어진 그런 괴물 같은 존재입니다. 마지막까지 여러분들을 대변해서 꼭 이겨서 아마추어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시청자분들이 진짜 킹리어를 원했을 때 어디 있었습니까? 어? 술 마시고 여자 만나러 다니고 그때를 잘 놀아놓고 왜 갑자기 지금 와가지고 대변한다고 하는지 이거 말도 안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그 형은 가면 왜 쓴 거예요?
킹리어의 데스노트 그 첫 번째 상금헌터 킹리어. 그 상대는 아마추어 학살자 신보석.
자, 양 팀의 경기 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 네 번째 경기에 붙은 타이틀이 리벤지 매치예요. 예, 만나본 적이 없는데 리벤지 매치라는 그런 뭔가 복수할 거리가 있는 두 선수의 대결입니다.
맞죠?
네.
와, 일단은 지금 캠화면이 어두운 블랙에 지금 눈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약간 다크나이트 같은.
와.
예, 다크나이트 같은 느낌이에요.
네.
왜?
저 그렇다면 신보석은 조커인데요. 자, 왼쪽 측면에서 가레스 베일.
조커하니까 그분 생각나네요.
네. <laughs>
로프좌요? 아, 로프좌.
러브자. <laughs> 네네.
예.
네, 보고 싶네요.
맞아요. 자, 손흥민. 오, 그대로 슈팅.
이야.
자, 세컨 볼 붙어주면서 베일.
베일 왼발
어?
테오
와.
화려한 걷어내기.
오버헤드 처리. 예.
네.
자, 여러 가지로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사실 키미 아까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네.
네.
키미가 지금 이번에 챔스 시즌 상향이 좀 되면서 뭔가 풀백에 쓰기에는 아까워요.
아깝죠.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윙으로 좀 쓰고 있는데 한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예.
진짜 뭐 그냥 굴리트 정도의 능력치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라고 봐야 되는데요.
자, 가레스 베일.
아, 베일의 킥!
자, 손흥민을 봤던 가레스 베일.
어?
네. 정말 킥력 좋은 세 선수.
네.
손흥민, 케인, 베일까지.
자, 파울.
네. 바람과의 몸싸움. 손흥민 선수 프리킥 얻어냈고요.
네. 손흥민의 특유의 프리킥 폼이 있어서 이게 되게 빨리 올라가거든요.
자, 짧게 모드리치 왼발 감아주면서 헤딩. 자, 호나우두.
야, 끝나지 않아요!
자, 와냐마! 오, 와냐마가 그대로 때렸어요.
오!
네. 그러니까 항상 토트넘이라는 팀을 보면 그 중원 지역에서 예전에 에릭센이 있었을 때는 안 그랬었는데 에릭센이 이적한 뒤에는 뭔가 좀 그 창의성, 예, 뭔가 이제 전방적인 연결되는 패스 퀄리티 이런 거 좀 아쉬운데 지금 와냐마 선수의 슈팅도 살짝 그랬습니다.
네. 풀어가는. 예. 자, 와냐마가 오른쪽 손흥민에게 일단 신보석 선수가 경기 초반 볼 점유율 높여가면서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또 이제 시원시원하게 크로스도 올려주고 슈팅 때릴 거 다 때려주는 스타일의 신보석이어서 기회 한번 나면은 그 기회를 살리려고 계속해서 집요하게 물고 늘어질 겁니다.
네. 자, 모드리치.
이번에 또 새로 나온 시즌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신보석 선수의 구성에 들어가 있는 베테랑 선수들 지금 몇 가지의 선수가 좀 보이고 있어요. 완야마도 그렇고요.
그렇죠. 모드리치도 그렇고 사실 제일 좋은 선수를 꼽으라면 베테랑에서는 이제 단연코 베일인데
네.
네네.
급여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은 LH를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반데이크 예측하면서 수비. 호나우두.
야, 전반전 내내 20분 내내
자, 굴리트 쪽으로
와!
김승섭!
알데르베르트가 쫓아가지 못했어요.
김승섭!
굴리트!
네, 킹리어!
야!
킹리어! 킹리어!
이거
킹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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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리어! 굴리트!
유튜브에서 삭제해 주세요.
네.
아, 여러분들은 다 못 들으셨을 겁니다.
네네네.
네.
저도 모르게 왜
아, 진짜.
킹리어.
나왔죠?
네.
마치 그 플레이를 보는 것 같았어서.
아,
아!
아, 유니폼도 이것만 있거든요, 그 친구가.
옛날에 그 김승섭 그 전설의 선수죠.
예.
예전에 이제 피파 온라인 4 이전에 좋은 모습을 보였던 그 플레이가 떠오를 만큼 아, 예전에 그 김승섭 선수를 떠오르게 할 만한 놀라운 플레이를 지금 킹리어 선수가 보여줬습니다.
어우. 예.
진짜 엄청났던 게 뭐냐면 지금 킹리어 선수가 지단으로 찔러줬던 그 스루 패스 한 방으로 그냥 뚫려버렸습니다.
어우, 얼굴이 빨개지네요. 예. 네.
네.
와, 그 기회 한 번을 엿보는 이 창의적인 모습들.
예.
와, 이거 진짜 이거 NFC에서 킹리어를 막을 수 있는 분이 도대체 누굴까요? 지금 문지기까지 털리는 상황까지 오거든요 지금?
그러니까요. 이게 <laughs> 아직 1대 0인데.
<laughs>
<laughs>
아, 신보석 선수를 너무 평가절하하는데요?
아직 아니요, 또 더 나올 수 있어. <laughs> 네. 아니 더 나올 수 있어 지금.
아, 제대로 지금.
네. 더 넣나요?
네. 야, 이게 플레이가 되게 묵직묵직하게 들어가거든요, 킹리어 선수가.
자, 호나우두. 예. 지금도 묵직한 몸싸움.
파울까지?
네. 상당히 침착하고 빠른 프리킥 시도했지만 약간의 미스가 나긴 했었어도 일단 스코어상으로 수세에 몰리다가 한 방 딱 들어가서 1대0 만든 상황이라 급하지 않을 겁니다.
네. 자, 모드리치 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왼쪽 가레스 베일.
모드리치죠.
모드리치. 자, 시소코 오른쪽 일단
야!
야, 신보석!
손흥민 빼줬고
손흥민!
아하!
슈팅.
오!
오, 시소코.
하지만 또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신보석 선수도 1대 0으로 지고 있다고 해서 주눅 드는 스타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죠.
네.
그동안에 뭔가 노하우 있기 때문에
그럼요.
네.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방금 같은 손흥민에게 연결되는 패스들, 신보석 선수 특유의 또 경기 전환을 하면서 만들어내는 찬스 메이킹들인데 손흥민의 득점포를 과연 이 피파 온라인 오늘 NFC 005에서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지난번 경기 뭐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걸리면 득점이거든요, 손흥민이 실제에서는.
네.
자,
야.
와!
왼쪽으로 선 굵은 축구. 페리시치 붙여봤습니다만은 연결되지 않았고요.
아,
자, 신보석 역습으로 가나요?
확실히 뭔가 좀 번뜩이는 공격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는 킹리어의
예.
네.
공격입니다.
그리고 뭔가 계속해서 이 신보석 선수의 플레이에서 흔들릴 법도 한데 전혀 흔들리지 않고 수비 지역에서의 집중력 좋고요.
자, 해리케인. 네. 자, 할 거 하면서 일단 올라갑니다. 시소코. 자, 라인 타면서 손흥민이었는데 연결되지 않았어요.
예. 얼리 크로스에 대한 생각들도 서로 하고 있었네요.
오른쪽에서 손흥민. 아, 반데이크. 예. 나와 있었기 때문에 확실하게 반대쪽 크로스도 생각을 하면서 수비해줬고요.
네. 와, 방금 스루 패스도 되게 일반적인 어떻게 보면 패스 미스 같지만 고도의 심리전이긴 했었어요.
네. 자, 와냐마.
바로 위로 줄 걸 또 예상을 하고.
그렇죠.
자, 케인. 모드리치.
와.
테오커트.
네. 그러니까 중간중간 양 선수의 클래스가 느껴지는 장면들이 많습니다.
예.
네, 방금 마지막 상황에서의 로빙 스루 패스도 저걸 그냥 따라가려고 하다가는 순간적으로 공격 진영에서의 로빙 스루 패스를 쭉 받고 나가는 판정이 있기 때문에 수비수는 무조건 clearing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것도 그렇게 처리해줬었던 킹리어 선수고요.
네. 자, 계속해서 신보석 선수가 볼 점유율 높여가면서 이 위치까지는 올라가거든요. 자, 뭔가 손흥민이죠?
아하!
아, 손흥민.
야, 하지만 확실히 수비 느낌을 좀 보여주고 있는 킹리어입니다.
자, 1대0 버텨주면서 발락에게. 신보석 선수는 확실히 라인 좀 위쪽에서 싸워주려고 하는 모습이 있고요.
와, 그쵸. 아, 이런 뭔가 A 패스들이
예.
네.
지금 너무 깔끔해요.
진짜 대지를 가르는 롱패스.
네.
네, 이런 것들을 활용해주면서 신보석 선수의 사이드 지역을 상당히 힘겹게 만들고 있는 킹리어 선수고요.
네.
뭔가 플레이어 퀄리티가 느껴집니다.
자, 베일. 시소코에게.
그 신보석의 최전방 지역에서의 케인의 위치, 이게 좀 문전 지역 가깝게 배치가 돼야만 이런 패스를 받아서 결정지어줄 수 있을 텐데 현재까지는 킹리어 선수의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네. 예. 케인에게 연결되기보다는 지금 와냐마, 시소코, 손흥민처럼 뒤쪽에 있는 선수들이 들어갈 때 오히려 공간이 나오긴 하거든요.
예. 측면에서는 페리시치가 또 뛰어주면서 키미가 뭔가 활약은 없는 듯 싶다가도 수비 지역에서의 기여도는 상당합니다.
예.
사실 뭐 키미가 좀 기대가 되긴 했는데 아직은 좀 조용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네.
자, 해리케인.
주 공격 루트는 페리시치가 있는 왼쪽이긴 해요.
자, 또 한번 열리겠죠?
아, 끊어냈어요.
아, 주지 않습니다.
발락이 지단에게 전진 패스 호나우두.
야, 이거 호나우두!
굴리트도 들어와 있거든요. 키미, 호나우두, 굴리트
야,
굴리트인데요.
직접 가나요?
와,
스쿱 굴리트!
자, 왼발 슈팅.
야, scoop turn까지 활용하고 있어요.
예. 뭔가 이제 남들은 잘 하지 않는 개인기 활용까지 중앙 지역에서 아주 창의적으로 잘 보여줬었던 킹리어 선수인데요.
예.
가자니가의 선방.
와, 진짜 방금 지금 여기서의 그 scoop turn의 활용이 가장 scoop turn을 잘 사용한 예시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원래 저 지역에서는 딱 far post 중거리나 아니면 ZD 이런 것들을 시도할 만한 지역이었어서 여차하면 상대방의 키퍼 컨트롤 미스가 나올 수 있도록 유도할 수도 있거든요.
네.
와, 저런 센스 킹리어 선수 대단하네요.
자, 신보석 선수도 뭔가 표정이 잘 안 풀리는 표정이에요.
네.
하지만 표정을 읽을 수 없는 킹리어.
네.
눈만 지금 깜빡깜빡이고 있습니다.
네.
모든 것이 블랙이에요.
가면에 또 이제 블랙이다 보니까 확실히 좀 포스가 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짧게 굴리트 붙여주고 페리시치,
오, 오,
반데이크!
반데이크 막아냈어 일단.
반데이크! <laughs> 야.
와, 반데이크 시프트!
킹리어의 계속되는 공격. 코너킥.
자, 이거는 off the ball 상황으로 끌고 가려고 하네요.
예.
페리시치에게 이미 커서가 가 있는데,
자, 페리시치 나와 있고요.
오,
네, 두 명 호출해서
굴리트 잡아두고.
심리전 거는 거죠 지금.
예.
저
굴리트를 빼서.
자, 키미에게. 자, 돌아섰어요.
키미 크로스, 키미 크로스 좋죠?
키미 라인 타면서 꺾어주는데 정확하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네,
사실 키미 선수가 크로스 능력치가 진짜 좋아요.
그렇죠.
예.
예, 한번 믿고 올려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렌테가 들어와 있네요.
뭔가 스코어는 1대0이긴 한데, 야, 이 양 선수가 만들어낸 그 인터뷰 상황에서의 그 전초전 때문일까요?
네.
긴장감이 상당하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시소코, 모드리치, 시소코 전방 자원을 교체한 신보석 선수고요.
사실 제가 볼 때 이렇게 된다면 신보석 만약에 여기서 지잖아요? 그럼 이제는 뭔가 해설의 길로 <laughs> 가게 된다면
아, 전업으로.
네,
이거 한승엽 해설위원과 붙어야 돼요, 사실.
그렇죠. 예, 마지막 문제긴 저죠.
이렇게 에피소드가 만들어지나요? 자,
예.
네,
오른쪽 손흥민이 들어와서 붙여줍니다. 헤딩 다시 한번 손흥민, 요렌테!
손흥민 오렌테! 아, 이거를 여기서
여기서 엄청난 선방!
와, 이게 막힙니다.
네, 신보석의 고개도 약간 갸웃거리죠.
갸웃하죠. 예.
네, 원래라면 들어가고도 남았을 법한 상황인데,
완벽한 기회를 만들어냈는데 요렌테의 왼발 슈팅 쿠르투아 선방입니다.
네, 쿠르투아 금카입니다.
사실 요렌테 선수가 또 약발의 3위예요.
예.
차라리 머리도 떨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신보석의 결정적인 장면.
자, 세트피스 짧게 주고 시소코 오른발로 길게 붙여줍니다.
알더르베이럴트 골!
들어갔어요! 헤딩 득점!
손흥민!
오늘 4골 넣을 수 있나 손흥민입니다.
네. 야, 알데르베이럴트의 머리에 먼저 맞았던 것 같긴 한데.
굴절굴절이었던 것 같아요.
아, 손흥민의
아, 어깨로도 넣는다.
<laughs>
오른쪽 어깨.
이게 결정력.
네.
오른쪽 어깨에 맞고.
아, 어깨에 무거운 짐을 내려놓듯 아, 가벼운 득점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되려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요. 예.
최근에 손흥민 선수의 분위기가 너무 좋잖아요.
사실 요렌테 슈팅 막혔을 때 신보석 선수 아, 주춤했을 것 같은데 이러면은 상관없죠.
그럼요.
와, 이거 어깨 슛은 또 처음 봅니다.
네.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지.
네.
자, 워커, 시소코.
탈골만 되지 않으면 돼요.
그럼요. 지금 살짝 맞았기 때문에 건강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탈골 되기 전에 오른쪽 어깨를 활용한 동점골 좋았었던 신보석.
자, 와냐마, 모드리치, 시소코.
조금씩 공격 패턴을 찾고 있는 신보석의 모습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벌려줬습니다.
네.
워커. 자, 시소코.
좋은 전개.
자, 손흥민.
이거를 요렌테 골!
요렌테게 요렌테! 2대1 역전 성공!
야, 이거 킹리어!
신보석! 야, 그럼요.
이런 적은 없었거든요, 지금.
그렇죠.
히어로를 무너뜨리고 있는 빌런 신보석. 아, 2대1을 만듭니다.
야, 결정적인 타이밍에 또 침투해줬었던 요렌테 선수의 기용.
아, 좋은 타이밍.
와,
슈팅도 딱 방향만 틀어주면서 깔끔하게 성공시키며 역전에 성공하는 신보석입니다.
아, 이제 신보석 선수의 표정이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사실 어떻게 본다면 이게 지금 대장팀을 상대로 단일팀을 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뭔가 희소식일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럼요.
예, 뭔가 좀 통쾌하고.
네. 베테랑 클래스도 많이 섞고 있기 때문에 또 골을 넣는 선수가 흔하디흔한 토트넘의 스트라이커 케인이 아니라 요렌테로 또 역전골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네, 요렌테. 예, 그럼요. 지금 다큐를 보면서 뭔가 <laughs> 얻은 감흥이 있었는지.
그런가 봐요.
예, 그럼요.
모든 선수는 사연이 있다. 못하는 선수는 없다.
네,
하지만 킹리어도 사실 끝까지 경기를 지켜봐야 되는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아직 시간이 남았거든요.
예, 막판에 좀 진짜 90분, 88분 약간 이럴 때 정말 잘 활용하거든요.
그럼요.
네네네.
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양 선수의 대결. 어느 순간 1대0밖에 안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기가 무섭게 벌써 두 골이 더 터졌어요.
자, 맞아요. 전방 압박하면서 킹리어 살짝 흔들리나요?
오,
시간대가 신보석에게 굉장히 유리한 시간대입니다.
네.
자, 요렌테, 시소코가 뎀벨레에게, 와냐마 왼쪽도 열려 있고요.
아, 플레이.
오리에.
예, 플레이에 지금 자신감이 붙었어요.
네.
신보석 선수.
자, 수비 두 명 끌어당기다가 다시 뒤로 전진 패스. 뎀벨레. 자, 시소코, 요렌테 등지면서 버텨주죠.
안 밀리죠, 웬만하면.
예, 베일. 자, 볼로 하면서 빠져나왔어요.
야, 볼로!
베일의
베일의
롤부스터.
크로스. 자, 바란. 자, 요렌테!
요렌테! 예! 와, 요렌테 슈팅이 엄청 강합니다.
굴절되면서 코너킥.
네, 정말 상남자스러운 슈팅까지 날려주고 있는 요렌테 신보석인데요.
자, 그리고 손흥민, 와냐마 짧게 내줬고 뒤로 베일에게. 시간 멈춰 있습니다. 와냐마.
여유가 있죠?
자, 굴절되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아, 끝나네요.
야, 이대로 경기 종료. 신보석이 2대1 승리. NFC 두 번의 경기 모든 승리를 챙겨갑니다.
와, 파이트머니 75만 원을 획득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레머니로
<laughs>
네, 가면 벗어라.
와, 야, 약간 느낌이 언더테이커 같아요.
예.
네네네.